페이크 3 2 1 r 이크 t w 같이 n e 같이 k 편 같이 p 편 같이 일부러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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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워킹 c 워킹 무 Tipacati. We were walking, w a l k i n 스 walking, walking, w a l 이 i n g 3 2 1 c 미 나이스 앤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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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 o 사우 t h r e e t w 어요 이제 돌았을 거예요. 존존 존. 온다 존, 존, 온다 존, 존, 온다 존, 온다. 디패스 레디에요. 디패스 레디에요. 디패스 레디하고 디패스 레디하고. 디패스 레디하고. 오케이. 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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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이. 근데 일단 렐름 어, 뭐 없어요 어. 지금. 음. 스프레드 사우스 있어요 여러분들. 문 깨도 돼. 문 깨. 렐러 모니어. 확인. 군사. 세컨부터 뛰어. 네. 아니, 아니. 그 문했다가 빠. 이 o 3 2 1 h r e 문했다. 오케이 디펜 같이. 같이 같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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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다 빠져요 다 빠져요 그냥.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사우스 이스 스프레드 여러분들 사우스 이스 스프레드. 이십 네. 얘네 얘네 푸시하면은 같이 푸시. 왜왜왜왜 왜. 나니 나니. 더더 빼야 더 빼야 더 사우스 이스로 더 사우스 이스로. 안 들어와요. 아, 이거 네, 아마 노스이스뺄 거예요. 도스이스 거예요. 거예요. 근데, 워킹 도스. 노시 로빠이4 3 2 도시 샬로 하나 죽겠어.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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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너무 쳐 있다. 너무 너쳐 있다. 컴백 컴백 떵떵떵떵떵 떵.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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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오케이. 지금 워킹 해 봐. 근데 얘네 쌈 빠졌어요. 근 워킹 살려. 워킹 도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웨이웨이빠졌 오케이. 웨이 웨이. 미이 컴백 m 컴백 a 컴백 컴 컴백 e 나이스. 컴백 컴백 컴컴 컴백 컴백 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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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컴백 스프레드 컴백 스프레드 데이 k 데이 r 컴백 스프레드 a 스프레드 m 스프레스 k 스프레드 back, more, come b a c 스 come back, come back, c o m 스 풀지한 k 스 o m e b 스 c k c o 스 e b a c 스 come back, come b a c 캄 돌스 캄 돌스 캄 돌스 이거 웨스트 인게지 레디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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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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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딥 바이 4 3 2 1업미 게임 리사이드 브로 인사이드 브 나이스 인사이드 브로 인사이드 무 인사이드 브 테이트 온5 세컨드 오케이 근데 스페 뎁뎁뎁 나이스 힐업 나이스 힐업 면들 워킹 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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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한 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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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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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5 t Five s e c o n 스 s Come 스 o West. 스 o m e to 스 e s t c 웨스웨 to 웨이 웨이 c o 로 e to w 이 s t c o 이 e to West. 이스 m e 이 o 이 e s t Wait, w a i 다 wait. e 스프레드 o n e shall go east. Five, f 나 u r three, two, one. East f r s s s s 홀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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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리나 먼저 잡아야겠다. D P S 분들 SW 이거 s 로 오는 중. SW 예, 브롤 D P S 분들 이거 SW 사이로 돌아봐. 브롤 D P S 사이로 돌아요. 근데 컴 웨스트 컴 웨스트 나머지 컴 웨스트 브롤 D P S 사이로 돌아봐요. 얘는 화, 완전 잡아야 돼. 칼이나. 네. 네부세인 내가 볼게. 브롤 D P S 거의 다 돌면 말해줘. 오케이 근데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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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킹킹 탱커, 탱탱 k i n 워킹 a l k i n g walking, walking, 어, w a l k i n 워킹 a l k i n g walking, walking, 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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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i n g 들웨스 k i n g w a 웨 k i n g walking, w a l k i 디펜, w a l k i n 디 walking, w a l k 이 n g 이사드 인사이사이이사이이 사이트, 이사이이사킹사우스이사이사우스이사이사우스이사킹사이스이사이사우스이사이사우스이사이사우스이 사이트, 이 사이트, 이사저트이 사이트, 이사이보이 사이트, 이 사이트, 이 사이트, 이 사이트, 먼사 나와. 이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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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이사사사사사사사 근데 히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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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히랍 뭐야 히랍 뭐야 브롤 브롤 퍼스트 브롤 퍼스트 프로 들어간다. 우리 싸우스로 우리 싸우스로 나와 싸우스로 나와 싸우스로 나와 싸우스로 나와 근데 이 싸우스 브 싸우스 브 싸우스 브 싸우스 브 싸우스 브 싸우스 브 싸우스 브롤 우스 브롤 우스 브롤 브롤 싸스 브롤 싸스브우스 브롤 우스 브롤 싸우우스 브롤 싸우스 브롤 싸우스 브롤 싸우스 브롤 싸우스 스 브롤 싸스스 Walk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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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로 i e s walkies, w a l k 총목 쪽 점령했어요. 아직 괜찮아. 얘네 한번 봐본가 이거? 얘네 한번 나갔어. 근데 이게 전에 떠온 스크린. 새로운데. 근 워킹 사우스, 사우스 웨스트 컴사우로 내려갔던데 무슨. 엄니 파 NW 반스크린, NW 반스크린. 엄니. 얘네 사우스 웨스트 컴 내려와. 다운이. 다운 다운 다 사우스로. 아니, 아직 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킹 전부 박았다는데 무 사우스, 다운 사우스. 사우스 웨스트로 아야 빨리. 오케이.

야, 브풀 d p s 이거 준비하면 돼요? 브풀 뻔해. Okay. Okay. o 근데 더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시 a 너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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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요 y o 봐 a 우스로빠진 o 더 빠져봐 더 빠져봐 우리 y o k 라 y Okay. o 대랑 y 스킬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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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할 a y Okay. Okay. o 봐 a y o 얘네 캐슬 들어가면 우리 할거 없다고 더내려 the whole town. Okay, you'll use a spread. Okay, walking was walking was w a l k i n 워 was walking was w 다 l k i n g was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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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브로워 n g walking, w a l k i n 워킹 브로워 워킹 워킹 에브리 w a 스 k 미 n 이 4, 3 2, 1 오미 샬로 d 박아줘 제발 오케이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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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two, one, two, one, two, one, t w 워킹 n e two, one, two, one, t 밤 o one, t 지금 one, two, one, 인 w 이 one, two, one, two, one, t w 이 one, t w 이 one, two, o n 개인들 스프레드 h e s h a m 스프레스 e a 스 the shame. Spread t h 스 shame. 네, p r e a d the s 스 a m e 스 p r e a d 네 h e s 네 a m e Spread 운 h e s 운가봐 e s p r e 스프레드 스프레드 m e s p 스프레드 스 h e s 스 a m e Spread the shame. Spread the e s p r r t h r e e t e m 오케이 근데 불을, 불을 e 를 r 를 t 를 r 를 t 를 r 치 t b r 치 t b r 돌스 b 돌스 t Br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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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r 엔 t Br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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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밤 u t b 밤 u t Brut, b r u 밤 Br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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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밤. u t Brut, Brut, 오케이 오케이 u t Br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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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 u t b r u u r t r 빼봐요. 살짝 빼봐요. 살짝 빼봐요. 프런트 빼 줘야 돼. 프런트 빼줘야 돼. 더빼 줘야 돼. 더빼더빼더 빼. 빼텟텟더 이거 샤프나 키랑 머시랑 머시랑 붙이 거. 이 왁사스 온다. 왁사스 왁사스 왁사스. 이거 워크사스, 운다? 워크사스, 워크사스, 워크사스. 한 번에 덮어야 돼. 왁사스 왁사스. 더 빠져요. 더 빠져요. 쭉 빠져. 신발 탔어요. 신발 탔어. 신발 탔어. 신발 탔어 줘. 신발 탔어요. 이거 사이 물딸리로 갈게 이번에. 사이 물딸리로. 이거 브롤 DPS 분들 야 이거 프런트 프런트 살려줘. 아. 어. 컴백 컴백 컴백. 컴백.